PER 60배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엔비디아보다도 훨씬 높고요. 구글의 2배가 넘습니다. 이렇게 고평가되고 있는 이유는 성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는 거죠. 내년으로 가면은 valuation도 떨어지면서 성장성은 그거보다는 더 높은 수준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치료 물질을 개발한 회사라 하더라도 빅파마와 결국에는 협업할 수밖에 없다. 안녕하세요. 바이오 투자학교의 이해진입니다. 네, 오늘은 트럼프가 지명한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의 상원 청문회가 개최가 됐고요. 그 청문회 과정에서 트럼프 주니어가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트럼프 행정부 주요 인사에 대한 청문회 중에 보건복지부 장관 지명자가 비만 치료제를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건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이 케네디 주니어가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미라클 드럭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투자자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시장에서는 미라클 드럭이라고 이야기를 해줘서 관련한 기업들의 주가가 크게 올랐습니다. 대표적인 기업이 일라이릴리의 주가가 비교적 큰 폭으로 오르면서 다시 800달러를 회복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평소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하죠. 최근에 보면 청문회를 통해서 기존에 이야기해오던 그런 발언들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의아하다. 이 청문회를 잘 넘어가기 위한 꼼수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는 시각들이 큽니다. 케네디 주니어가 평소에 가지고 있던 비만과 관련한 인식은 뭐냐면, 이건 병 주고 약 주는 거다. 그러니까 비만이 생기게끔 하는 그런 음식을 마구마구 제공한 다음에 약을 또 주는 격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 약을 강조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근본적인 해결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약보다는 좋은 라이프 스타일 그리고 좋은 식습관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거는 케네디가 평소에 이야기하고 있는 근본주의자적 입장 그리고 대체의학과 맞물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케네디의 그 보좌관인데요. 이 보좌관이 과거에 바이든 행정부가 비만 치료제에 보험 적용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에 대해서 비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는 평소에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고 그것보다는 오히려 음식과 관련한 그런 부분을 강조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식과 관련한 식품업계, 유통업계에 대한 비판을 지속적으로 해왔다라는 거고요. 그와는 상반되게 이번에 미라클 드럭 이라고 이야기한 것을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기존 입장을 철회를 하고 새롭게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으로 정책을 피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비만 치료제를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보험 적용 대상으로 지정을 했고 2026년부터 시행할 예정인데, 케네디가 만약 장관이 되면은 이런 바이든 행정부의 그런 스케줄을 그대로 이행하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들이 작용했던 것입니다.
비만 치료제는 국내에서도 많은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일라이릴리는 작년에 미국 내 시가총액 7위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대표님이 보시기에 이 비만 치료제라는 약품이 시가총액 순위를 바꿀 정도로 영향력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나요?
일단은 성장성에 대해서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라이릴리 주가가 최근 5년간 480%, 그러니까 연에 100%씩 계속 올랐습니다. 그리고 현재 받고 있는 valuation도 PER 60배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60배라고 하는 것은 엔비디아보다도 훨씬 높고요. 그 다음에 구글의 2배가 넘습니다. 이렇게 고평가되고 있는 이유는 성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는 거죠. 비만 치료제 시장이 2030년대에는 1,000억 달러에서 1,500달러 사이까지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 평균적으로 보면 1,300달러 규모까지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본다 그러면 2030년까지 계속해서 거의 50% 가까운 성장성을 나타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는 시장의 30% 정도를 가져갈 것이다 라고 시장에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향후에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마켓 쉐어를 점유해 나갈 것이다, 성장해 나갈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받고 있는 시가총액이라든가 그 다음에 PER도 높은 수준이긴 하지만 향후에 기대되는 성장성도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 5년 동안 가장 높은 주가 상승률을 보일 만한 그러한 근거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 비만 치료제 시장은 globally 가장 큰 단일 치료제 시장으로 성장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GLP-1 계열 약물이 비단 비만 치료제뿐만이 아니라 심장 계열이라든가 그 다음에 신장, 그리고 간이라든가 그 다음에 최근에는 퇴행성 뇌질환까지 다양한 적응증으로 확장성까지 확보를 하고 있어서 향후의 성장 가능성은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023년도에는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가, 2024년에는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가 본격적으로 시장에 팔리기 시작했는데요. 실제 매출액은 예상했던 것만큼 혁신적일까요?
네, 매출 속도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위고비 같은 경우에 전년 대비해서 100% 이상 상승을 했고요. 2분기에는 50%대, 그리고 3분기에는 70%대 높은 성장성을 발휘했습니다. 그리고 4분기는 아직까지 이제 발표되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젭바운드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 1분기부터 매출이 일어났죠. 그래서 1분기에는 5억 달러대, 그리고 2분기에는 12억 달러대, 그리고 3분기에는 19억 달러대를 기록을 했는데 이 부분들은 2분기, 3분기 시장 대비해서 예상치보다 좀 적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4분기도 마찬가지고요. 주가가 거의 900달러대까지 넘었다가 700달러대까지 후퇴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최근에는 800달러까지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일라이릴리와 관련해서는 어떤 시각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냐면은, 일라이릴리는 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향후에 주도권을 계속 잡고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2030년까지는 주도권을 확보하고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라이릴리를 중심으로 해서 비만 치료제 기업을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일라이릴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실적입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기대하는 분기 실적 대비해서 더 높은 실적을 보인다 그러면 주가는 더 빠른 속도로 갈 것이고요. 그거보다 못하다 그러면은 주가는 약간 빠지거나 더딘 속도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라이릴리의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것은 젭바운드의 분기 실적이다 라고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식으로 기업을 접근하려면 가치평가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비만 치료제 기업들이 높은 PER을 받고 있다고 말씀 주셨는데요. 이런 value를 받을 만큼 앞으로 시장성도 좋을까요?
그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는 60배 이상의 높은 valuation을 받고 있죠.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실적입니다. 기대치만으로 오른 게 아니라 앞으로 높은 매출 성장성을 보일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분기별로 그 실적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올해 젭바운드 관련한 매출액이 49억 달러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4년도에는 49억 달러의 매출을 올렸고요. 2025년도 올해는 113억 달러의 매출을 이밸류에이트 파마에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장률로 보면은 130% 이상 성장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게 본다 그러면은 60배의 PER을 충분히 설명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성장성은 130% 올라오면서, 물론 이제 일라이릴리의 전체 매출을 의미하는 것은 분명 아니죠. 젭바운드도 그 일부분인데 주가를 움직이고 있는 것은 바로 젭바운드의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젭바운드의 성장성이 높게 나타나는 한에서는 일라이릴리의 주가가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PER 60배를 만약에 젭바운드가 130%의 성장률을 나타낸다 그러면 충분히 인정해 줄 수 있다는 거죠. 내년으로 만약에 간다 그러면 130% 성장한 상태에서 내년에 PER을 본다 그러면 내년 기준으로는 30배 초반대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성장성은 47%대를 계속해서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valuation 매력도 내년 가면 다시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valuation이 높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분명 맞습니다. 그런데 성장성도 높습니다. 내년으로 가면은 valuation도 떨어지면서 성장성은 그거보다는 더 높은 수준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라이릴리 주가는 계속해서 매력적일 수 있으면서 우상향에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요.
중요한 것은 단기적으로 분기 시장의 예상치, 분기 실적을 만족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주가가 단기적으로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질병으로서 비만의 특징이 확장성이 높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시장을 어떻게 보시는지 여쭤보고 싶은데요. 이대로 계속 확장을 하다 보면 모두가 비만 치료제를 맞는 세상이 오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전 세계 WHO 자료를 보면 2020년 기준으로 해서 과체중이 42%입니다. 지금은 더 많이 올라와 있겠죠. 그리고 2035년도에 가면은 비만 환자가 54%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연에 1% 조금 안 되게 계속 비만 인구가 늘어난다라고 추정하는 게 현재 시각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시장은 늘어나고 있다 라고 보면 되고요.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흑인 중심으로 해서 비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흑인 아동의 비만율이 사회 문제화되고 있다라는 점이 계속해서 보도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데요. 2021년 기준으로 비만 유병률이 38.4%입니다. 지금은 거의 40% 가까이 올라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2030년으로 가면서 이 비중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TV에서도 계속 먹방이 거의 프로그램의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만 보더라도 비만 인구는 계속해서 늘어난다라는 거고요. 가장 큰 문제점은 초고도 비만 인구가 최근 10년간 2.9% 거의 3배가량 증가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대단히 우려스럽고 환자들이 비만 치료제를 처방받아야 하는 그런 환자들입니다. 따라서 시장은 향후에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노보노디스크 그리고 일라이릴리 위주로 얘기를 해봤는데요. 관련해서 저희가 더 볼만한 기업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현재 비만 치료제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회사는 노보노디스크, 일라이릴리입니다. 여러분들 이 두 회사를 잘 보셔야 돼요. 그냥 뜬금없이 나오는 회사들이 아니라 이 GLP-1 계열 약물을 가지고 기존의 당뇨병 치료제를 만들다가 온 회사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역사도 깊고 강점도 가지고 있는 회사죠. 향후에 이 두 회사, 특히 일라이릴리의 경쟁력은 향후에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비만 치료제의 트렌드를 우리가 알아야지 경쟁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추정을 해볼 수 있는데, 경쟁력은 비만 치료제의 트렌드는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근손실 감소를 억제하는 그런 병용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 누가 개발할 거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경구용 치료제 아니면 장기 지속형 치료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분 모두 일라이릴리가 가장 앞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라이릴리를 중심으로 봐야 한다는 것도 계속해서 경쟁력을 일라이릴리가 유지해 간다는 거죠.
Globally 비만 치료제를 팔기 위해서는 globally 마케팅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빅파마만 가능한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치료 물질을 개발한 회사라 하더라도 빅파마와 결국에는 협업할 수밖에 없다라고 결론 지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찌됐건 일라이릴리의 주도권은 2030년까지 무조건 지속될 것이다 라는 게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후에 경쟁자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수없이 많은 회사들이 경쟁에 뛰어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후에 들어오는 회사들은 비만 치료 효과가 뛰어나느냐, 현재 그 부분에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라이릴리가 현재 25%의 치료 효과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거보다 더 높은 치료 효과를 나타내는 게 과연 필요가 있을까? 그 정도로 일라이릴리의 치료 효과가 이미 많은 부분 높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그 다음에 올라오는 치료제는 조금 더 마케팅에 신경 쓸 수밖에 없고 경쟁력 소구 포인트를 찾기가 상당히 쉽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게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이고요. 다음번에는 근육 근손실 감소를 억제하는 그런 병용치료제를 개발한 비만치료제 회사가 득세를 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은 일라이릴리가 이 부분을 임상 2상까지도 성공시켰습니다. 그래서 임상 3상에서 어떤 효과를 나타낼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상당히 어려운 임상입니다. 이 부분에서 국내의 한미약품이 치료 물질을 가지고 있어요. 다른 회사들과는 전혀 다른 기전의 치료 물질을 가지고 있고 올해 임상 1상에 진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 물질 자체가 빨리 가느냐 늦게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물질의 치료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가 대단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한미약품이 만약에 이 물질, 현재 전임상 단계의 이 물질을 임상 1상에서 어느 정도 치료 효과까지도 증명을 한다 그러면 아마 대단히 높은 가치의 빅파마에게 팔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입니다. 이 포인트를 가지고 한미약품을 주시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임상 1상 단계에 진입하는 HM17321에 대해서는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여전히 한미약품이 가장 빠른 임상 3상, 국내이긴 하지만 임상 3상 단계에 진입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년도 하반기에 임상이 종료되면서 2027년도에 상업화 계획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가장 먼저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마 HM17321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smart depot 플랫폼을 적용한 장기 지속형 세마글루타이드 PT403 임상 1상 진입 예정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는 최근 2년 동안 시장을 주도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미 끝난 산업이 아니라 앞으로 더욱더 발전 속도가, 성장 속도가 더 빨라지는 그런 산업입니다.
그리고 같은 비만 치료제이지만 비만 치료제의 그런 경쟁 포인트가 조금씩 달라지면서 새로운 기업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고요. 이 안에서 여전히 중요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일라이릴리 노보노디스크가 이 시장을 2030년까지는 계속해서 장악해 나가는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전히 비만 치료제 시장은 매력적이고 성장하는 산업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고요. 앞으로 이 새로운 비만 치료제 트렌드를 주도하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꾸준하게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